어우, 야, 진짜 뭐 손님은 없어요. <laughs> 근데 참 신기하게 생겼네. <laughs> 누드야. 선글라스 꼈어. 이거 19금인데. 잘 꾸며놓은 듯 아닌 듯. 멍청한 짓 했네. 실컷 떠들고 나니까 녹화 버튼을 안 눌렀네. 카페 안쪽에 앉을까 하다가 요 나무 그늘 밑에서 먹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요 바로 문 앞에 있는 체크아웃하고, 어차피 오토바이를 저녁 때까지 빌려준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냥 계획 없이 있으려고. 어차피 이번 여행은 그냥 멍 때리러 왔으니까 여기서 장시간 좀 멍 때리다가 가려고요. 바이딘 사원하고 무슨 고대 수도를 같이 갈까 심각하게 고민했어요. 그거 어제 가려고 했다가, 근데 뭐 모르겠어요. 안 가보다 보니까 그냥 뭐 사원이 그게 그거겠지 하는데, 뭐 후기 들어보면 유네스코에 지정돼 있고 에버랜드의 6배 크기만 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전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고양이는 여기 만져준 거 좋아하나? <laughs> 아, 진짜 이. 근데 여기는 같은 산인데 다 암벽을 해가지고 뭐 능선도 없이 그냥 뭐야 지면에서 이렇게 뽕뽕뽕 솟은 게 정말 신기하네요. 어제 그 배 타면서 거기는 완전 자연 속에서 이런 산들을 보니까 와, 영화에서 보던 무슨 외계행성? 이런 데 온 듯한 느낌이 있어요.
이제 좀 많이 쉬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저쪽 위로, 저 위로 올라가면 뭐 커피가 좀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확실히 이렇게 외국인들은, 서양인들은 자전거를 많이 타시네. 야, 누가 봐도 이런데 뭐가 있을까 싶은데 카페가 있다네. 어휴. 아, 더 이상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자전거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헐, 앞에 진흙이네. 양보하는 미덕. 네. <laughs> 미끄러지네. 어허. 여기는 이렇게 물소한테 먹여주는 체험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카페에서 보니까 한 75,000동 내면 저 한 두 평 한 평 반 남짓 되는 우리에 갇혀 있는, 어떤 이의 그 후기를 보면 동물 학대다 이런 편도 하고. <laughs> 아, 멋지다. 꽤 멀리 걸어오셨을 것 같은데. 아, 저 그냥 어떻게 산이 이렇게 생겼지? 이거 뭐 화산 활동으로 생긴 거겠죠? 뭐 제가 지식은 없지만 그냥 딱 직관적으로 봤을 땐 그럴 것 같습니다. 멋있지 않나요? 물론 뭐 걸어가도 좋을 것 같은데 또 혼자 걸어가면 쓸쓸하잖아요. 바람도 불고 오토바이 뭐 시속가 20km 정도 채 안 되는데 시원시원하게 좋네. 여기구나. 어휴, 오리. 어떤 이들은 저 오리가 조금밖에 없어서 실망도 하고 어떤 이들은 좋다고 하더라고요. 어우, 또 나를 또 반겨주는 또 강아지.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 여길 들어오니까 인터넷이 안 되네요. 뭐 안 되는 것도 괜찮아. 오리도 만질 수 있어 여기. 오, 신기해. 아니 어떻게 오리가 개냥이야. 아니 그 뭐 이건 뭐 개오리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아, 나 진짜 참 예상치도 못한 <laughs> 얘네가 나한테 기쁨을, 웃음을 주네.
여기 있으면 오리들이 막 테이블 밑으로 왔다 갔다 해요. 저 고양이는 완전 개냥이야, 개냥이. <laughs> 이제 내가 간택됐어? 이놈은 개냥이. <laughs> 야, 근데 휴대폰을 딱 밟고, 응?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우. <laughs> 야, 씨. 동물들을 만진다는 게 또 이런 느낌이구나. 예, 그래서 막 나와가지고. 아니, 어떻게 사람 손가락을 이렇게 잘 주지? <laughs> 야, 날 물면 어떡하냐? <laughs> 뒤에서.
Baila, baila conmigo, que yo al paso te sigo. Seamos más que amigos, amigos, amigos. Solo tú me sigues al ritmo de la pista y yo me veo como chica de revista. Baby, conmigo a ti se te va la vista. Puedo quemarte solo con una pizca. Arriba y abajo, uy, ay.
개냥이 왔어요.
Prendimos, apagamos. Arriba y abajo, ay. Prendimos, apagamos nunca.
이렇게 개냥이도 만질 수 있고, 오리도 만질 수 있고, 좋네, 여기. 여행을 온 목적을 달성했네. 지금 여기가 인터넷은 안 터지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 없이 유튜브도 못 보고 <laughs> 그냥 진짜 only 멍 때렸습니다. 오리와 강아지와 개냥이가 참 웃음을 주네요. 힐링했네, 힐링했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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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금방 갔던 그 카페는 젊은 친구들이 끊임없이 들어오네, 끊임없이. 닌빈에서 제일 잘 되는 그 카페 같아.
City and
아, 저는 진짜 뭐라 불렀지 모르겠지만 일단 산이라고 표현을 하면, 아, 진짜 멋있다.
don't you
내비 없이 가다가 길을 잘못 들면 다시 되돌아가면 되는 거고, 딱히 목적지 있는 것도 아니고.
If you wanna run ahead, I'll meet you where the water meets the earth we cling to. If you wanna find the edge, I'll come too. I could run around this
팜콕 에이전시.
with you.
이제 사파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Trust that I'll be okay. I'm happy alone.
사파에 조금 전에 도착했는데 판시판 그 케이블카는 예약을 미리 하지 않았어요. 날씨 보면서 예약한 거죠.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사파를 즐기겠습니다.